어, 슈퍼썰매 대모험. pororo 슈퍼썰매 대모험. pororo 너무 재밌어서 두 번 보러 왔어요. 원래 한 번 봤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보러 왔어요. 오늘 pororo 극장판을 보러 왔는데요. 자리가 없어서 아쉬웠고.
어, 너무 속상해요. 예매를 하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무작정 왔더니.
너무 재밌었어요. 많이 재밌었어요.
저 지금 오늘 하, 아기가 하도 보자 그래가지고 같은 거면 오늘 세 번째 보러 왔거든요.
정말 뜻깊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pororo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pororo 또 보고 싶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스피아 슈퍼썰매 그랑프리는 말이죠. 스타디움을 출발해가지고 고대 얼음동굴 크레바스 구간을 통과한 뒤에 다시 스타디움으로 돌아오는 눈썰매 경기입니다.
뽀로로가 준비한 최고의 선물.
당장 그만둬, 푸푸! 건방진 호랑이들.
pororo 극장판이 찾아온다.
아, 저것은!
탄생 십 주년 기념 pororo 극장판 슈퍼썰매 대모험 극장으로 고고싱!